자, 오늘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리가 보통 영적인 길을 걷는다고 하면 마치 산정상이라는 목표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는 모습을 떠올리곤 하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만약에 우리가 앞으로 나아간다고 믿는 그 길에서 우리를 가장 방해하는 게 따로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들여다볼 선의 가르침은 바로 이 지점을 정면으로 파고듭니다. 우리가 걷고 있는 그 길 자체가 사실은 우리를 가두는 가장 큰 함정일 수 있다는 거죠. 정말 놀라운 발상 아닌가요? 자, 첫 번째 주제부터가 아주 도발적입니다. 순수함이라는 덫. 아니, 선하고 좋은 게 왜 덫이 될 수 있다는 걸까요? 우리가 뭔가 좋은 걸 추구하는 행위 자체가 또 다른 형태의 집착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걸 이해하려면 먼저 성문이라는 사람들을 알아야 해요. 말 그대로 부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인데요. 가르침을 따라서 정말 열심히 개인의 해탈을 추구하는, 그러니까 일종의 모범생 같은 제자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충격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모범생들이 추구하는 그 목표, 바로 해탈을 두고 경전에서는 뭐라고 하냐면요. 해탈이라는 깊은 구덩이, 심지어 두려워해야 할 것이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구원이 아니라 구덩이라니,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심지어 이런 숭고한 행동들이 있잖아요. 모든 존재를 구하겠다, 계율을 철저히 지키겠다, 깨달음을 얻겠다. 이런 것들조차도 거기에 내가 이걸 해내고야 말겠다고 집착하는 순간 선행의 마군, 즉 착한 일의 악마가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마치 나는 착한 사람이야 라는 생각에 스스로 갇혀서 진짜 중요한 걸 놓치는 것처럼요.
그러니까 이걸 정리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제자들은 순수한 법을 추구했지만 선사의 눈에는 그게 순수한 법이라는 술에 취한 것으로 보였고요. 그들이 목숨 걸고 추구한 해탈은 깊은 구덩이였고 그들의 모든 선행은 또 다른 집착에 불과했던 겁니다. 부처님의 뛰어난 제자들마저도 이런 경고를 들어야 했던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게 훨씬 더 교묘하고 미묘한 함정으로 이어집니다. 바로 병을 고치려고 쓴 약이 오히려 더 지독한 병이 되어버리는 그런 역설적인 상황 말이에요.
이 모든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는 완벽한 해결책처럼 보이는 게 있어요. 바로 감각이라는 상태입니다. 거울처럼 모든 걸 그냥 맑게 비추기만 하고 아무 것에도 얽매이지 않는 그런 깨어있는 의식 상태를 말하는 건데요. 이게 바로 정답처럼 보이잖아요. 하지만 바로 그 순간 경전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만약 당신이 이 알아차림이라는 정답을 꽉 붙잡고 이게 내 거야 라고 머무르는 순간 그건 악마의 말과 같고 이걸 바로 선병, 즉 선을 닦다가 걸리는 병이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깨달음조차도 집착의 대상이 되면 병이 되는 거죠. 이걸 약에 비유하면 정말 이해가 쉬워요. 원래의 병은 깨달음을 자꾸 밖에서 찾는 것이었어요. 거기에 대한 약이 바로 아, 내 안에 이 알아차림이 있었구나 하고 깨닫는 거죠. 그런데 병이 다 나았으면 약은 버려야 하잖아요. 그 약을 계속 붙들고 있는 것, 그게 바로 새로운 병, 즉 알아차림에 대한 집착이 되는 겁니다. 이건 마치 물이 얼음이 되는 것과 같아요. 똑같은 H2O인데, 그쵸? 하지만 얼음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순간 더 이상 우리 목을 축여주지 못하잖아요. 유연했던 깨달음이 이것만이 정답이야 라는 생각에 얼어붙는 순간 그 생명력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아니, 순수함도 덫이고 깨달음마저 병이라면 도대체 우리 보고 어쩌라는 걸까요? 자, 여기서 아주 파격적인 해법이 나옵니다. 그 해법은 바로 우리가 세상을 보는 방식, 그 틀 자체를 해체하라는 겁니다. 이것은 옳다, 저것은 그르다, 이것은 있다, 저것은 없다처럼 세상을 둘러 나누는 이분법적인 생각, 그 양쪽 끝을 모두 잘라내 버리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인이라는 규정에도 평범한 사람이라는 규정에도 얽매이지 않는 상태, 우리가 흔히 사람을 판단하는 모든 범주를 그냥 훌쩍 뛰어넘는 거죠. 심지어 우리가 그토록 원하는 자유나 해탈이라는 목표마저도요. 그것을 목표로 삼는 순간 또 다른 족쇄가 될 수 있으니까 그 개념조차 내려놓아야 한다는 겁니다. 성인도 아니고 범부도 아니며 묶여있지도 자유롭지도 않은 상태. 그건 우리가 안다, 모른다라고 붙이는 꼬리표마저 거부합니다. 우리가 그걸 어떻게든 이해하고 측정하려는 모든 시도를 초월해버리는 거죠. 정말 멋진 비유 아닌가요? 텅 비어있는 허공에다가 어떻게 칼질을 해서 부처님 얼굴을 새기겠어요? 불가능하죠. 애초에 실체가 없는 무언가를 규정하고 붙잡으려는 시도가 바로 이와 같다는 겁니다. 자, 이제 이 모든 걸 아우르는 이 붙잡을 수 없는 실제를 가리키는 마지막 비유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원래 우리 마음이라는 게 그래요. 가만히 있지를 못하고 어딘가에 자꾸 내려앉으려고 하죠. 이 생각, 저 감정, 이 개념, 저 개념, 끊임없이 어딘가에 달라붙는 게 마음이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마음이 나방과 같아서 세상 모든 곳에 다 앉을 수 있지만 딱 한 군데 앉지 못하는 곳이 있대요. 바로 활활 타오르는 불꽃 위입니다. 이 비유가 정말 탁월한 게 여기서 불꽃이 상징하는 게 바로 순수한 지혜, 즉 반야거든요. 마음은 깨달음이라는 개념에는 앉을 수 있어도 살아 움직이는 지혜 그 자체 위에는 머무를 수 없다는 뜻이죠. 결국 마지막에 이런 질문이 남게 됩니다. 만약 우리가 가야 할 목표 지점이라는 게 애초에 없다면 이 여정은 과연 무엇일까요? 어쩌면 이 길은 어딘가에 도착하는 게 아니라 그 도착해야 한다는 생각 자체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과정이 아닐까요?